저는 을 지역의 국회의원이고요. 이름이 좋습니다. 김기표. 기표 있죠, 기표. 그래서 제가 선거할 때 기표는 김기표에게. 제가 부천 북초 나왔습니다. 부천 동중이라고 있는데 거기 제가 1회입니다. 그래서 동중이라고 그러면 다 제 후배입니다. 대체.
1회기 때문에 웬만하면 다 후배입니다.
부천고 나왔고요. 저는 이제 검사도 하고 변호사도 하고 이제 법조계에서 이렇게 쭉. 이게 정치에 무관심하면 나라가 나한테 나쁜 방향으로 하는 걸 막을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정치에 항상 관심을 갖고 국회의원이 잘하고 있는지, 대통령이 잘하고 있는지, 장관이 잘하고 있는지 관심을 가져야 내 삶이 나아집니다. 그래서 여러분 꼭 정치에 관심을 적극적으로 가지세요. 네. 저도 그래야 더 잘합니다. 여러분들 눈을 다 이렇게 뜨고 있어야 국회의원들이 열심히 하게 돼 있어요. 잘 듣고 있네?
좋아하는 아이돌 계십니까?
저는 BTS밖에 잘 모릅니다.
국회의원 월급 얼마 이런 거 안 물어보나?
내가 어느 분야의 전문가다 하면 국회에서 그런 사람 필요로 해요. 어떤 일이 있을 때 꼭 맡겨야 될 사람이 있어야 될 것 아니에요? 여러분들도 내가 맡은 분야에서 최고의 전문가가 돼서 내가 원하면 국회의원이 돼야지 이렇게 꿈을 꾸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역시 제일 어려운 부천에서 누나가 저를 키웠거든요. 누나들이. 집안이 굉장히 어려워서 시골에 있다가 저희 부모님이 저를 도저히 가르칠 경제적 능력이 안 돼서 이제 누나가 취직하고 있었어요. 여기 이제 부천에 와서 공부를 했는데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 하에서 공부를 했고 희망을 잃지는 않았습니다. 여러분들 우리하고 달리 이제 고민도 많고 내가 뭘 해야 될까 이렇게 방황도 많이 하고 그럴 수도 있지만 내 자신에 대한 미래에 대한 믿음, 내 자신에 대한 사랑을 갖고 산다면 분명히 성공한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.
자, 좋습니다. 하나, 둘, 하나, 둘, 다시요. 하나, 둘. 좋았어. 좋아요. 자, 좀더 붙을까요? 네, 고맙습니다. 자, 하나, 둘, 셋.
닮았어? 너무 기분 나빠하지 마. <laughs>